사르리 사를 잃었다. 청산에 살을 잃었다. 먹이랑 다래랑 먹고 청산에 살을 잃었다. 얄리 얄리 얄라숑 얄라리 얄라. <laughs>
아니 형님, 그 사극 뮤지컬 준비하시더니 조금 캐릭터를 잘못 잡으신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야, 내가 정말 내가 이곳이 바로 내가 살 것 같아.
어디 가요?
청산에 살을 잃었다. 아, 너무 좋아. 여기 내가 꼭 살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아, 뭐 가는 곳곳마다 뭐 살고 싶다느니 내일부터 짐 싸서 내려온다느니 이제 아무도 안 믿습니다 형님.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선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임찬입니다.
아니 진짜 제가 이곳에 와서 너무 행복한데 많은 분들이 청정지역 이곳에 귀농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대요. 인기 많은 이곳 어디라고요?
의령군.
신현마을입니다.
찾아가는 신바람 S.O.S. 오늘 트로트 이인방이 찾은 이곳은 청정지역 의령에 위치한 귀농 귀촌 많은 마을 의령 신현마을입니다. 푸른 자연 속에서 자신만의 삶을 가꾸어 나가는 이곳 신현마을에서는 과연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신바람을 전달하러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비가 갑자기 이렇게 비가 오냐. 근데 비하고 너무 잘 어울리지 않냐?
어떤 게요?
조용한데 비가 탁. 아유 그냥 시가 저절로 나오는 이런 동네잖아.
아, 오늘 조금 이상하시네요.
하하, 비가 오면 감수성이 그냥 막 올라오는. 아, 또 어머니 딱 계시고 딱 뭔가 어우러지잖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마늘.
갑자기 내린 장맛비에 오순도순 마을 정자 밑에 모여 마늘 까기 중인 주민들.
야, 마늘 까기 완전히 그냥 선수.
와, 달인이죠? 달인.
어디?
아, 여 동네다.
저도 마늘 잘 까는데 좀 도와드릴게요.
와, 형, 형님 이거 까실 줄 아세요?
그럼.
어.
아,
근데 보통 여기를 머리를 칼로 그렇지 딱 따주셔야지. 딱.
네,
예, 아, 따놓은 거. 그렇지. 이게 따야지. 이게 봐봐. 어?
오실래요?
아 뭔가 좀 어설픈 것 같지 않아요?
따, 따.
제가 더 잘할 것 같은.
아니야, 아니야.
한번 해보세요.
이거 그냥 까기만 하면 되나요?
예.
응, 그럼 이렇게 딱 까는 거지 이렇게. 딱. 어? 너 이거 계속 까봐라. 나.
형님 저는
어, 벌써 깠니? 잘해네. <laughs> 아니 이거 계속.
제가 더 나은 것 같은데요.
그래, 네가 낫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시골, 시골, 시골 귀농만 되겠다, 귀농.
<laughs>
귀, 귀농이요?
귀농.
예.
귀농 이 형님께서 아마 내일 내려오실 거예요.
그래.
아,
그러면 이리 내려오세요.
야, 형이 아까 뭐라고 그랬어?
공기도 좋지.
어?
이거 물 좋고 정자 좋은 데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요. 제가 아까 살고 싶다고 그랬거든요.
여기는 뭐,
여예
예.
여기는 우- 우사가 있나, 뭐.
청산에 살을 잃었다.
우사가 있나, 뭐, 돈사가 있나, 뭐, 어?
뭐 보고 살기라.
우, 우산이요?
우사, 우사.
우,
소, 소 키우는데.
속 키우는데.
아, 우사.
예.
소 키우는 데 하고
아, 소.
없지.
이 그 돼지 키우는 데 가면 냄새도 나고 파리도
예, 냄새 많이 나지.
아.
끓는데 여기는 없다고 그러시는 거지.
여기는 그래, 이 동네가, 동네가 좋아가지고 귀농 사람이 많잖아요.
귀농을 다.
아, 귀농한 사람들이 많아요.
예.
거봐, 아까 형이 그랬잖아.
그러면
여덟, 여덟 집 거든 막 부부끼리 열여섯 명이잖아, 벌써.
예.
어, 형님은 귀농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아, 아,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냥 막 노래가 절로 나오는 거 있죠.
노래가 절로 나오지.
예, 그래서 얘가 노래할 거예요.
음.
노래 한번 해라. <laughs> 노래 한번 해라.
잘하게, 예, 잘하게 생겼지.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예.
와, 그, 저, 저, 장윤정이 노래 목포행 완행열차.
뭐?
목포행 완행열차 마지막 기차 떠나가고
좋고.
늦은 밤 홀로 외로이 한 잔 술에 목을 기댄다.
아이, 좋다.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았어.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이게 선곡을 잘하시는 분들 보면은 보통 노래도 잘하시거든요.
노래도 잘.
네.
아이고, 절대 나는
<laughs>
이미 보시고 여기에 맞는 <laughs> 노래를 골라주셨는데 혹시 애창곡 있으시면?
못한다. 애창곡 없고, 예, 언제 노래도 안 모르고, 옷에는 다 옛날에는 이거 가사를 다 외웠는데, 옷에는 야도 못하고 노래방 없으면.
아, 그런가요?
가사가 여기 다 나옵니다.
여기 가사가 나옵니다, 어머니.
가서 못한다 해라.
가사가 다 나와요.
<laughs> 근데 애창곡
뭐, 뭐 부르겠노, 뭐, 뭐.
해 불러봐라.
여기가 바로 무대입니다.
뭐, 옛날로 부르지, 뭐, 한만한 대동강. 이 송강이하고 또 비교될라.
이야.
아,
무섭네.
누하고. <laughs>
송강이하고 비교될라.
보통 사람들은 송가인이랑 비교할 생각도 안 하는데 엄마는 비교하시고 벌써, 예,
그러니까 너무 잘하겠는데.
에이라.
걱정부터 하시고.
뭐, 나는. 한많은
아이고 잘한다.
대동강
이야,
변함없이 잘 있느냐.
그 시간에 해서
모란봉아
어랑.
얼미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 소식을 물어본다. 한마른 대동강아.
난 이런 게 너무 좋다니까. 나는야 흙에 살리라. 왜?
사는 모습을 좀 보여주세요.
아니 원래 이게 딱 저절로 노래가 나오지 않냐? 어? 그냥 부모님 모시고 막 흙에 사는 거야. 야, 근데 잘생긴 이장님 어디 계시냐? 어!
제, 제가 빰빰빰 아니 딱 눈이 마주쳤는데.
야, 잘생긴 우리 이장님 아니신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리 이장님 같아. 그럼 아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
<laughs>
수고, 수고 많습니다.
이장님. 멀리서 뵈도 이장님인지 알겠어요.
아니, 오늘 날씨도 충충한데 고생이 많습니다.
예. 아니, 저 위에서요 마늘 까고 계신데 우리 어머니들이, 예, 정자에 이장님이 어떤 분이세요?
<laughs> 예. 아, 예, 정자예. 예.
그러니까 정말 잘생긴 분이 이장님이시죠.
음. 예.
저 위에 마늘 까시는 어머니가 그러셨어요.
예, 과찬입니다. 예, 예.
꼭 전해드리는 겁니다.
그거는 과찬입니다.
이장님, 그러면요 우리 신현마을 자랑 좀 해주세요.
예. 예. 우리 신현마을은 저 우리 뒷산에 보면은 국사봉이라고 하는 큰 산이 있습니다.
국사봉. 네. 음.
국사봉. 그 자락에 참 보시다시피 아늑하게 자리 잡아가지고 여기는 큰 뭐 소득 사업도 없고 그냥 옛날 조상들이 살아오던 대로 그냥 텃밭 가꾸고 공기 좋고 물 좋고 인심 좋은 동네입니다.
맞아요. 아, 진짜 자연 그대로 청정마을
<laughs> 예, 자연 그대로 그대로.
야.
그대로 받아들이는.
예,
아, 저는 여기 오면서 꼬불꼬불한 길을 막 지나왔거든요.
예, 그렇지. 예,
근데 거기 지나오면 힐링이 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말인데요. 내 진짜 이제 저는요, 뭔가 귀촌을 한번 해볼까, 귀농을 한번 해볼까 지금 고심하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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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냥 선뜻 올 순 없고 누가 사시는 분이 있으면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한번 물어보고도 싶고.
예, 좀 이따 저하고 같이 가봅시다.
진짜요?
예.
본격 귀농 트로트 가수 선경, 신현마을의 귀농 주민을 직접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듣기 위해 이장님과 함께 길을 나섭니다.
노래도 잘 부르신다고 그러시던데 소문났어요.
예, 그거, 그분도, 그분도 역시, 예, 노래 별로 못 부르는데.
아니 아니 이장님 노래 잘 부른다고 소문났다니까요. 여기 있습니다.
어허.
아니 이거 최초 아닌가요? 걸어가면서 노래하는 거?
아, 그럼 여기 있습니다.
<laughs>
바로 나와요. 마이크를 항상 들고 다녀요, 제가. 좋아하시는 노래 있어요.
울고, 울고 넘는 박달재는 천중사 앞돌길 울고 넘는 우리니마
아, 이장님 여기도 보시면서.
고개마다 유기마다 물에서 소리 미쳤소 이 가슴이 터지도록. 아이고, 미안합니다.
이장님 뮤직비디오 찍는 듯한 그러니까. 최초입니다. 지금 신바람 최초로.
오늘, 어, 예, 오늘 기분 좋습니다. 우리 도, 우리 동네도 소개하고 또 저도 또 모처럼 노래도 한번 하고.
아, 아,
아, 인기 많은 비결이 여기 있으셨네요.
에, 아이고, 별말씀.
예, 그냥 자연스럽게 울고 넘, 울고 넘는 굽이 어디로 가야 되나요?
머리 올라가면 됩니다.
굽이마다.
아니 시선 처리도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아, 제스처부터.
온화한 매력을 가진 이장님의 흥겨운 노래와 함께 귀농한 지 팔 년 차에 접어든 한 부부의 집을 찾은 트로트 이인방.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산속에 사신다고 그래가지고 딱 뵈면 막 이렇게 도사님 같고 막 그러실 줄 알았는데 참 미인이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어머니 패션을 딱 보니까 아직 그 도시에 좀 더 계셔도 될 것 같은데, 예, 지금 딱 들어와 보시면 처음에 들어오셨을 때 제일 좋았던 게 뭐예요?
처음에 들어왔을 땐 좋은 게 없었지.
없었어요? 아, 그렇지. 이런 얘기야 바로.
음, 그런 게 내 발음을 하지.
예, 없었어.
좋은 게 없었지.
처음에 들어와 좋은 게 없었는데, 예,
음. 공기, 이제 두 번째는 공기 좋고, 음.
이제는 들어와 보니까, 예, 공기가 일단
음, 공기 좋고,
살아보니까 이제 공기도 좋고,
살아보니까 공기가 좋고
음, 자연이 좋고,
첫째
자연이 좋고.
도시에 있으면 한겨울에 뭐 감기가 두세 번씩 걸리는데 여기서 살아보는 것도 뭐, 뭐 감기 그런 건 뭐
감기 안 들고.
아, 진짜 감기가 걸려요?
잘 안 걸리고 뭐 그런 게 있어요.
어, 어떻게 해요? 아버지 때문에 들어오신 거예요?
예.
<laughs> 왜요? 아버님 왜 아버지 때문에 들어왔어요 여기?
객제 그 시달리게 살기 싫어가지고 예, 뭐 시골 오면 내 자유롭게 뭐 이제 남은 뭐 여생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뭐 자유롭게 살다가 가야지 뭐 뭐 그렇지.
아, 그러면 아버지 혼자 들어오시면 되잖아요. 왜 엄마까지 같이?
아이, 그래도 같이 들어, 같이 들어야지 어떻게 또.
가, 같이 들어야지.
아니야, 무슨 죄? 어머니가 무슨 죄니?
밥이라도 따뜻하게 해줘야 안 되겠나 싶어가지고 그래 왔어.
아, 그렇죠. 아, 내가 볼 때는 어머니 노래 정말 잘하실 것 같아. 그렇죠?
맞아, 잘합니다.
네, 잘하시죠?
예.
그냥 딱 보면 노래, 아, 난 노래 잘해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마이크 드릴게요.
<laughs>
네. 하나, 둘, 셋, 넷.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약속하더라.
고장난 백시계는 뭐 주었는데 저 세월은
처음 귀농했을 때는 힘들었지만 이제는 신현마을의 생활이 그 무엇보다 소중하고 행복하다는 남기련 허기임 부부. 부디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아,
아니, 솔직히 재미없어.
에?
재미없다고.
<laughs> 아, 근데 아버님은 재미없다고 하시는데 딱 뵈는 얼굴부터가 벌써 재밌어.
아,
예.
진짜?
혹시 반주 한잔 하셨어요?
어떻게 알았어? 얘기하지 마. 우리 마누라 보면 큰일 나. 이 사람이 술 먹었다 하면은 마누라가 돈 십 원도 안 줘.
네.
아니 그래도 이마이 건강해져가지고 용돈 언니 준다 했잖아 이마는.
아, 이거 얘기를 하지 마라.
아니, 건강해졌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예요?
아니 원래는 요 이제 좀 아파가지고 이거 뭐 좀 안 된다고 왔는데 지팡이 짚고 내려왔는데 그래도 이마이 건강해져가 용돈 준다 그랬잖아.
음.
아.
야.
여기가 저 안태 고향인데 그 뭐 서울서 생활하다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이쪽을 다시 개항하게 됐는데 여기 와서 그냥 진짜로 청정 지역이고 물 좋고 샘 좋고 하는데 살다 보니까 지금 이만큼 돼 있잖아요.
음, 음. 야.
얼마나 좋아.
아. 아! 아버님 아프셨다며요. 지금 전혀 안 아파? 아. 와. 야. 신현에 살리라.
내
시고 효도하면서
어, 우리 삼남매 다 아들 다 다 건강하고 또 우리 막내 아들 손자 군에 갈 게 군에 잘 마치고 오도록 예 그래 바랍니다. 건강해. 아들 딸 삼남매 다 손자들 다 건강해. 사랑해.
어쩌든지 아들, 딸, 육남매 어쩌든지 지 하는 일 잘 되고 건강하고 어쩌든지 어쩌든지 희목, 화목하게 잘 지내고 어쩌든지 냉기로 복무하는 게 나는 제일 좋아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아들, 딸, 오남매, 손자들까지 다 몸 건강하고 이래저래 너 건강 찾고 어? 재수 있고 해라 이런 열두들이 난 손이 그기고 진짜 사랑한다.
건강과 화합이 가득한 우리 신현마을을
찾아가는 신바람 S.O.S. 다음 주에도 신바람을 전달하기 위한 트로트 이인방의 마을 나들이는 계속됩니다.